예, 나만의 광야로 들어가는 습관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아멘. 이제 오늘 이 본문 배경을 보면 오병이어 기적 후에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아오는 겁니다. 막 예수님을 쫓아오는데 그때 예수님이 어떤 반응을 보이시는가 봤더니 무리를 보내시고 예수님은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이렇게 말하고 있죠. 또 다른 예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 기도하시니라. 왜 한적한 곳으로 가셨을까? 그 앞절에 보면 그 배경이 나와요. 무리가 막 몰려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홀로 한적한 곳에 나가서 기도했을 때는 다 무리가 쫓아왔을 때입니다. 제가 한번 이런 엉뚱한 상상을 해봤어요. 예수님은 이런 팬덤, 인기를 구가하면서 과연 그 한적한 기도의 장소에서 무슨 기도를 하셨을까? 예수님이 한적한 곳에서 기도할 때 들렸던 하나님의 음성은 뭡니까? 예수여, 너가 온 목적을 기억해야 돼. 소명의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예요. 나는 여기에 머물러 팬덤을 키우는 것이 아니고 다른 마을로 가서 전도해야 된다. 그걸 새벽에 들으신 거예요. 정리를 해보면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뭐냐? 예수님이 사실 그때도 수많은 무리들의 소리가 들려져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부에서 듣지 말아야 될 소리들, 부정적인 소리들, 나를 낙심시키는 소리들, 나를 현혹하는 소리들, 또 내 내면에서도 그러한 소리들이 우리를 실타래 얽듯이 얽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을 위험이 있다. 오늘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는 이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 그것은 내 삶에 홀로 한적한 곳을 확보한다는 것이다라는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성경 안에서 하나님을 대면했던 많은 사건들은 다 광야에서 일어납니다. 예수님도 금식 후에 광야로 나가시죠. 매일 홀로 한적한 사막과 같은 곳으로 들어가시죠. 모세, 하나님을 떨기나무에서 만날 때 미디안 광야에서 만납니다. 홀로 있을 때 만납니다. 사도 바울, 예수를 대면한 후에 바로 사역하러 가지 않아요. 삼 년 동안 아라비아 광야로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대면하죠. 우리에게 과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나만의 광야가 있는가? 신학자 폴 틸리라는 사람의 글을 좀 인용하고자 합니다. 외로움이라는 것은 혼자 있는 고통을 표현하는 거예요. 어찌 보면 요즘 말로 하면 왕따. 남들은 다 즐거운데 거기에 나를 끼워주지 않는 것. 그게 외로움입니다. 이건 부정적 감정이에요. 반면에 고독이라는 것은 혼자 있는 즐거움을 표현하는 말이다. 다시 말하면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고독, 광야라는 곳은 하나님을 대면하기에 즐거운 곳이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오늘 광야, 고독에 대한 이야기를 길게 서언해서 말하고 있는가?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게 우리나라 성경에서는 이스라엘이 먼저 나왔지만 히브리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쉐마, 들으라부터 된다고요. 들으라.
듣는 것이 신앙이다. 이거 듣지 못하면 너희 죽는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괜찮은 척하고 있지만 이미 우리의 영혼은 목말라 하고 있다. 그 목마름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우린 지금 방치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지금 그렇다면 우리에게 나만의 광야가 절실하게 필요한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러 적극적으로 우리가 나가지 않다면 우리의 삶은 혼란할 수밖에 없고 불행해질 수밖에 없고 영적 기근 때문에 우리 삶에 열매 맺는 일이 더뎌지거나 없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우리만 하나님 역사하신다 그러면 우르릉 쾅쾅하고 소리가 들릴 것 같은데 안 그러더라는 겁니다. 또 바람이 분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특히 한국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불을 너무 좋아하고요, 막 바람 너무 좋아하고요, 막 지진같이 하나님 역사하는 거 너무 좋아해요. 근데 오늘 엘리야의 하나님 그렇게 나타나지 않아요. 오늘 엘리야에게는 세미한 음성이 필요했습니다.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로소 엘리야는 살아나기 시작하죠. 근데 제가 여기서 주목해 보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까지의 시간이에요. 자, 보십시오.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쯤 길로 갔다고 얘기를 해요. 하루. 이세벨이 너 죽여버릴 거야라고 협박을 했을 때 엘리야가 두려워서 도망치거든요. 도망쳐서 결국 간 데가 하루예요. 거기서는 하나님의 음성이 없습니다. 그런데 열왕기상 십구 장 팔 절을 보십시오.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하루길 가서 로뎀나무에 자빠져 있을 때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질 않아요. 사십 일 길을 걸어가게 해 호렙산의 굴에서 만나주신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가? 우리는 하루길 가고 음성 듣기를 원해요. 십 분 기도하고 음성 듣기를 원해요. 하루 기도하고 음성 듣기를 원해요. 이것을 듣지 못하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인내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뜨거운 물에 티백을 넣고 차를 우려내는 동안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 시간이 지나야만 물과 그 티백이 하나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때가 있습니다. 조급하면 안 돼요. 내 타임에 맞추는 게 아니고 내 스케줄에 맞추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스케줄에 맞춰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한다면 네 가지 간단간단하게 그 대안들을 좀 마련할 텐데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한 제안 첫 번째, 정해진 시간을 확보하셔야 돼요. 매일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도 좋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로 들어가실 필요가 있다. 오늘 주일도 그런 거잖아요. 정해진 시간입니다. 이 정해진 시간 주일을 우리가 지키지 않는다면 우리의 영혼은 훨씬 더 피폐해질 거예요. 목요기도 하는 동안 우리 교육자 한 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근데 참 재밌는 음성이었습니다. 기도하는데 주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더래요. 너는 왜 맨날 목요일 날만 내 음성을 듣니? 이러더래요. 그 얘기는 뭡니까? 부끄러운 얘기지만 목요기도처럼 한 시간 반 동안 하나님께 집중할 시간들이 일주일 동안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한 시간 반 동안 찬양하고 말씀에 집중하고 기도하니까 주님의 음성이 왜 안 들리겠습니까? 들려지는 거예요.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질문하시더라는 거예요. 왜? 너는 꼭 목요일에만 음성을 듣니. 그 얘기는 뭐예요? 매일 만나고 싶다. 그 얘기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떻습니까? 목요일에라도 그 음성을 들었을 때 그 교역자의 삶이 훨씬 더 풍성해진다는 간증이 있는 거예요. 많은 기도하시는 분들이 팁처럼 얘기하는 게 뭐냐면 내가 정해놓은 시간보다 오 분만 더 있어 보래요. 엉덩이를 좀 붙이고 아 이제 그만하자 할 때부터 오 분, 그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뭡니까? 조금 진드건이 있으란 얘기예요. 내 귀를 들이는 정해진 시간, 이것 없이는 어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까? 두 번째, 시간을 가지실 때 방해물이 없는 나만의 부스가 필요하다. 부스 알죠? 공중전화 박스 같은데 좀 주변에 방해가 없는 홀로 한적한 곳과 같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얼마나 방해물이 많은지 방해학이라는 학문이 나올 정도예요. 그 방해학의 내용을 보면 보통 현대인들은 삼 분에 한 번씩 방해받는데요. 맞는 것 같아요. 주변에 좀 내 눈길을 사로잡을 게 없을 좀 골방이 필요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자꾸 한적한 곳으로 나간 것 아닙니까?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말씀을 보세요. 너는 기도할 때 내 골방에 들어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내, 계신 내 하나님께 기도하라. 하나님 어디 계세요? 은밀한 데 계시대요. 우리와 은밀하게 대화하기를 원하신대요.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중언부언하는 이유가 뭡니까? 주문 외워도 타는 이유가 뭐예요? 불안해서 그런 거거든요. 어, 한 번에서 될까? 이거 내가 중요한 기도인데 좀 더 강조해야 되지 않을까? 이게 진짜 중요한데 요 기도만 가지고 좀 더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 왜 그런 생각을 할까요? 하나님이 들으시지 않으신다고 믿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팔 절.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미 아신다. 그럼 왜 기도하라고 하냐고요? 아시는데 왜 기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얼굴 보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너 얼굴 좀 보고 싶다는 거예요. 너랑 얘기 좀 하고 싶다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할 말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기도의 진짜 목적을 놓쳐버린 거예요. 근데 할 말만 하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분들이 팁을 주는 거 아닙니까? 오 분만 더 있어 보라고. 이제 주님이 말하실 차례인데 너 할 말만 하고 가냐고. 여러분, 내가 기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기도의 시간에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가 중요한 거지. 이방인의 기도를 벗어나셔서 하나님의 얼굴 좀 보세요. 하나님의 음성 좀 들으십시오. 방해받지 말고 은밀한 곳에서. 세 번째, 그 부스에 들어가셔서 제발 하나님께 맡겨 버리십시오. 여러분, 그 부스에 들어가셔서 꼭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부터 말하지 마세요. 처음에 그 기도의 부스에 들어가셔서 내가 이거 필요해요 라는 문제를 반복적으로 외듯하는 기도를 멈추십시오. 왜? 하나님이 이미 아시기 때문에. 이거 꼭 해결돼야 돼요 라고 하는 것이 나에게 우상일 수가 있어요. 먼저 들어가셔서 하는 기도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부터 하셔야 돼요. 역린이라는 게 뭡니까? 한자어로 치면 용의 목에 있는 그 비늘 중에 거꾸로 된 비늘을 뜻해요. 왕의 약점을 건드리는 것을 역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역린의 기도가 있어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걸 건드리는 기도가 있다고요. 아니, 하나님이 왕이신데 이스라엘 백성이 뜬금없이 그 진짜 왕한테 가서 왕을 달라고 기도한다니까요. 이게 역린이 아니고 뭡니까? 우리가 역모의 기도를 꾀할 때가 있어요. 돈이 왕이고 자녀 잘 되는 게 왕이고 내 편안함이 왕인데 그거 달라고 왕한테 기도하는 거예요. 그거 들어주시겠어요? 역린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왕이라고 믿는다면 무엇부터 해야 될까요? 왕을 찬양해야죠. 내게 주신 은혜를 찬양해야죠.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그저 즐거워하는 것부터 시작하라. 하나님께서 나를 소유하시도록 나를 내어드려라. 머물면 되는 거예요. 그곳에 머물면 됩니다. 이미 기도의 장소는 피난처예요. 여러분의 여러분 피난처 안에 들어왔는데 왜 걱정을 기도하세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기뻐하십시오. 피난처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찬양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분을 높여드리는 일이죠. 여러분, 내가 가지고 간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 다 맡겨버리고 거기에 머물러 계시면서 주님과 교제하시는 시간, 그것이 우리에게 지금 필요하다. 마지막 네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한 얘기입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지 않는가? 순종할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늘 말씀에 근거해서 크게 두 가지 부류의 신앙인으로 구별해보면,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고 제가 결정할게요 이고요. 두 번째는 주여 제가 여기 있습니다. 순종할 테니 말씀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게 후자예요. 여러분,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라고 말은 해놓고 마음에는 한번 들어보고 결정해야지 라는 사람에게 왜 들려주시겠어요 하나님이? 히브리어 히네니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히네니. 이게 한글말로 하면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영어로 하면 Here I am이에요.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말씀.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게 히네니예요. 이게 지금 하나님이 뭐 명하시죠? 이 다음에 이삭 바쳐라. 하나님이 뭐 말씀하시는가 보고 내가 결정하겠습니다가 아니고 저는 뭘 해도 결정하겠습니다라고 순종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하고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순종해야죠. 그리고 이삭을 데리고 사흘길을 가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만약 여러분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우리 가정해 봅시다. 하나님 한번 말씀해 주시면 들어보고 제가 결정할게요 라고 했더라면, 혹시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어, 나 너한테 이삭 바치라고 할 건데 라고 했더라면 아브라함이 순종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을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상상이지만 순종하지 않고 이삭을 바치라는 음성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 마음에는 어떤 하나님이 자리 잡아버려요? 하나님은 나한테 제일 중요한 거 뺏어가는 하나님이구나. 하나님은 늘 나한테 못하는 거 요구하시는 분이야. 난 하나님 음성 안 들을 거야. 이렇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생각보다 우리 중에 그런 분들이 많다. 하나님의 음성 한번 들어보고 아닌 것 같으니까 불순종함을 통하여 이미 부정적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기도만 합니까? 내가 요구하는 것만 요청하지. 이게 바로 반쪽짜리 기도예요. 마지막 시 한 편 읽어드릴게요. 땅과 하늘이 얽혀있다. 이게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모든 평범한 떨기나무에 하나님의 불이 붙어있다. 우리 주변에 수많은 떨기나무가 있어요. 불이 붙어있습니다. 그러나 신을 벗은 사람만이 그것을 볼 수 있다. 나머지 사람은 그저 주변에 둘러앉아 블루베리나 따먹으려 할 뿐이다. 누구는 그 열매나 따먹어야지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곳에 하나님이 붙여주신 불을 보는 사람이 있다는 거. 누구?
신을 벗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말씀하세요. 우린 순종할 마음이 없으면서 은혜 받기만을 원합니다. 한 주간 여러분의 시간을 확보하고 여러분의 공간을 확보하고 하나님께 맡기며 찬양하고 주의 음성을 듣고 이런 선순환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의 일상에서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